앙 기모띠.
사투리를 안 모였어.
어, 어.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케이엑스입니다. 자, 오늘은 멤버분 다 모였습니다. 안녕하세요, 드레크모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옆에는 큐씨.
네, 안녕하세요, 큐씨. 방금 눈치채신 분 있나요? 눈치채신 분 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저는 지금 몸을 흔들면서
여러분, 그리고 드레크몬에 다시 그 숨바꼭질 영상이 있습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
이해하셨습니까?
컴온. 아, 바, 벌써 두 명이나 봤네요.
눈치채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거 몇 번 말했니까 아까도 말했어요.
이제 겨우 두 번 말했습니다. 어, 거꾸로 됐습니다.
그래도 여러분, 그리고 드레크몬 십구 초 한 거 있죠? 그거 눌러보세요. 그리고 밑으로 내리는 거 있죠? 그거 누르면 비제이케이에스님의 S님 바보라고 적혀있을 겁니다.
제 본 닉네임은 김범서입니다. <laughs> 공개했습니다.
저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
마어린입니다.
뻥입니다. 저는 김순돌입니다.
맞습니다. 전 사실 뻥입니다.
뻥입니다.
<laughs> 네, 나중에 공개한다고 하네요.
나중에 한번 공개하죠.
구독자가 백 명이 되면 공개할 겁니다.
아, 전 오십 명 한번 공개할게요.
네. 자, 그럼 우물 타면서 재출발. 제가 오늘 이거 백 퍼센트 가보겠습니다.
이게 아니야? 야, 그거 프로필 사진 어떻게 바꿔? 어떻게 바꿔?
아! 눈치채셨나요? 자, 바로 이건 무적 모드였습니다. 네, 사기치기.
엄청
자, 일단은 그러면 네, 일단은 음, 어, 왜 안 나오냐. 네, 유튜브에서 일단은 아, 음, 일단 어, 제가 일단 드레크몬님의 네, 십구 초짜리 영상을 보세요.
설정이 있어야 되는데. 그 밑에 한번 보시죠, 여러분.
네.
어, 너무 못 봤구나 봐. 그 밑에 한번 내려보시죠.
어, 잠깐만요. 댓글이 왔습니다.
아,
화린아, 영상 잘 봤다. 나 연우야. 편집, 편집 앱엔 칸, 키네스터도 써봐. 아니면 나한테 영상 보내주면 편집해서 줄게. 엔딘. 엔딘이라고 한번 쳐보죠.
엔딩이라고 안 나옵니다. 걔는 유튜브 그런데 엔딩이라고 치면 안 나옵니다.
N,
저도 한번 쳐봤습니다. 그 연우님이 연우님의 그게 안 나옵니다.
N, 딘.
네, 안녕하세요.
N 단이죠?
앤디, 아니지.
엔디일 수도 있고 엔단일 수도 있고.
큐,
제가 보죠.
N 단이죠?
큐입니다.
보죠. 어, 안 나옵니다.
일단 앤디님의 영상을 한번 좀 보도록
저는.
엔딘.
하겠는데요. 영, 앤디님이 누구일까요?
어, 뭐지?
자, 일단 앤디님은 구독자 네 명?
N,
김명 김명희.
김명희?
엔단. 아, 엔단이 아니죠. 엔단은 다른 유튜버입니다.
제가
일단 오늘은 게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엔딘.
팬은 비제이케이엑스님 오, 누구였더라?
엔딘! 여기 딱 나오네요. 딘, 엔딘.
드래크먼입니다.
보자.
자, 일단
한번 보죠.
자, 정말, 정말인지 보여줘.
게임을
진짜 제 친구 연우인가요? 과연?
저 드래크먼 씨! 드래크먼 씨! 그 아까 당신이 한 게임은 뭡니까? 으아. 어?
연우 맞는 것 같은데? 어?
올리브 오브비네.
올비트라고 치면 나옵니다. 자, 저도 영상을 찍어보죠.
이 올 올비 올비트를
네, 안녕하세요. 드래커먼입니다. 오늘은 성 키우기 갑니다. 여러분, 응원 한번 주시오. 자, 구독 눌러주시고요.
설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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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.
음악, 음악 틀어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
네.
뭐냐?